반대로 말해서 이런 시기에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만이 이런 구간에서 좋은 매수의 그런 찬스를 잡지 않았나라고 생각됩니다. 결국에 시장을 떠나면 안 됩니다. 오늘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하락이, 그러니까 다들 무서워하는 이런 하락이 기다리시던 분들에게는 어떤 하나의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이제 김프가라는 김치 프리미엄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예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나와 있습니다. 네, 좀 더 제가 화면을 좀 크게 봤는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 김치 프리미엄이 약 2.7%예요. 그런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아까 하락이 좀 더 심했을 때는 약 1%까지도 갔던 걸로 저는 지금 봤었거든요. 그런데 이 김프가 최근에는 뭐 심할 때는 거의 10% 가까운 때도 있었고 아무리 못해도 4, 5% 정도 선 유지해졌던 것 같은데 이제 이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많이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이걸 뭐 해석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보통 이 김치 프리미엄이 높아지는 경우는 소위 김치들의 유입, 그러니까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걸 통한 한국인들의 유입이 많아지면, 그러니까 더 직관적인 소개를 하자면 이런 시기 쭉쭉 올라가면서 상승만 하는 이런 비트코인 상승장, 이런 시기, 이런 시기들, 이런 시기들, 이런 시기 내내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 되게 높게 형성이 되는데, 이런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이제 여기까지 왔다는 얘기는 사실상 한국인들이 관심이 많이 줄었다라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그 얘기는 또 반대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내가 비트코인을 사고 싶어서 매수하고 싶어서 막 되게 손발이 근질근질했고 맨날 비트코인 1억을 보면서 막 너무 막 힘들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구간이면 저는 좀 그래도 이제 좀 기다리시던 구간이 거의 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요. 예, 물론 이런저런 거 이제 막 분석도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지만 가장 어떤 제 기준에서 가장 합리적인 어떤 지표는 인간 지표예요. 인간 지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욕을 하고 비난을 하는가. 이게 제 기준에선 가장 큰 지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이제 테슬라 차트인데요. 뭐 이런저런 어떤 분석을 다 떠나서 같은 경우 이제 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이 구간, 이 구간 두 차례 나와서 매수에 들어갔었는데 결과적으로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뭐 차트적인 건 저는 뭐 제가 말할 그런 게 아닌 것 같고, 그냥 중요한 건 이렇게 하락할수록 굉장히 이제 민심이 안 좋아졌다라는 거죠. 굉장히 하락할수록 야, 테슬라 무슨 전기차야, 씨, 전기차 쓰레기 같은 거 이러면서 막 전기차는 개뿔, 야, 일론 머스크 사기꾼 새끼 이러면서 이제 욕을 하고, 그런 어떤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끝에 몰렸다. 그래서 막 사람들이 뭐 손절했다는 소식도 들리고, 네, 그럴 때가 이제 저는 매수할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뭐 그런 맥락에서 비트코인이 지금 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손절을 하고 뭐 그런 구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 솔직한 말로 뭐 아니 비트코인이 지금 뭐 예, 여러분 비트코인이 지금 2022년 말, 2021년 말, 2023년 말 초에 그때 16,000달러에서 지금 57,000달러까지 왔습니다. 이게 몇 배가 오른 거냐면 이게 무려 3배가 올랐어요. 3배가 300%가 넘는 상승이 지금 거의 1년 반? 그 정도 시간만에 나왔고, 심지어 대부분의 큰 상승이 지금 최근 몇 달에 걸쳐서 지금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1, 2, 3, 4, 5, 6, 7 무려 7개월 동안 연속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간에서 많이들 이제 포모가 오셨을 테고, 중간에 이제 거의 절정으로 치닫을 때 들어오신 분들이 아마 뭐 거의 이런 부분에 이제 애가 몰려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모르겠고 그냥 단기적으로 뭔가 내가 자리를 보고 있다고 한다면 지금 구간부터는 좀 이제 집중해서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대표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김치 프리미엄이 만약이지만 역프라는 시점이 온다면, 역프라는 말은 우리나라에서 사가지고 외국 갖다 팔면 그 이득이 나는 그런 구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역프가 온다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돈을 빼가지고 해외로 출국을 하겠죠. 그리고 그런 시기가 오면은 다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분명히 그때 한번 언급을 해드리긴 할 거예요. 김치 프리미엄이 역 프리미엄이 됐다. 지금은 이제 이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좀 침체가 되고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그 시기가 <laughs> 이런 시기가 되어버리면 안 되겠죠. 예, 그런 뭐 이런 시기나 이런 시기부터 관심을 가집시다 이러면 안 되겠지만, 반대로 말해서 이런 시기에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만이 이런 구간에서 좋은 매수의 그런 찬스를 잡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시장을 떠나면 안 됩니다. 예, 시장을 떠나고 나서 뭐 비트코인이 오를 때는 다 같이 기분 좋아서 섹스 섹스 외쳤다가 이렇게 쭉쭉 떨어지니까 이때 이런 때 다 도망가 놓고서 이때 다시 들어와가지고 아 비트코인 는 뭐 1억이고 뭐 금에 대체하고 뭐 이런 소리 하시면, 뭐 이럴 때는 욕하던 사람들이 이제 와가지고 여기서 아 그 테슬라는 사실 일론 머스크라는 천재가 리드하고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이렇게 또 떨어지는 네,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 김치 프리미엄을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게 역 프리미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예, 안 될 수도 있지만 혹시라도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역 프리미엄이 뜬다면 그때를 잘 노려보시길 바랍니다.